2022년 한 해 동안 꽤 여러 게임을 리뷰했습니다. 원래 다양한 게임을 리뷰하려 했는데 어쩌다 보니 슈터 게임을 주로 하게 되었어요. 그래서 오늘은 작년에 리뷰했던 2022년 출시 FPS, TPS 중 최고와 최악을 선정해봤습니다. 오늘 리스트에 오른 게임들은 이와 같아요. 9 to 5, 레디 오어 낫, 백4블러드, 크로우즈, 레인보우 6 익스트랙션, 브라이트 메모리 인피니트, 소다 크라이시스, 데드 사이드 클럽, 베일드 엑스퍼트, 하이프 스쿼드, 콜 오브 듀티 모던워페어2, 더 퍼스트 디센던트, 배틀비트 리마스터드, 슈퍼피플까지 총 14개의 게임입니다. 참고로 레디 오어 낫, 백4블러드, 브라이트 메모리는 2021년 말에, 슈퍼피플은 2022년에 얼리 액세스를 시작해 시기가 크게 차이나지 않아 후보에 넣어봤으니 양해 부탁드려요. 끝으로 영상에 포함되지 않은 게임들이 훨씬 많거든요. 그러니 여러분이 생각하시는 2022년 최악, 최고의 FPS, TPS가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럼 최악부터 시작해보죠. 처음 공개됐을 때만 해도 저는 기대를 했어요. 그러나 그 기대는 산산조각이 났습니다. 고퀄리티 그래픽과 현실에 충실한 리얼리티를 지향한다 했지만 2022년에 나온 게임이라곤 믿을 수 없는 뒤떨어진 그래픽과 최적화, 딱딱하고 어색한 캐릭터 모션, 끔찍한 탈것의 조작감, 빈약한 사운드, 1인칭과 3인칭에 따라 생기는 유불리, 좋지 못한 맵 설계와 구조로 인해 배틀필드 같은 대규모 플레이를 지향했음에도 실상 장비는 별로 없고 병과도 나뉘어 있지 않아 모두가 따로 노는 처참하게 못 만든 게임이었거든요. 기존 게임의 요소를 가져왔을 뿐 자신의 매력은 전무했습니다. 10년 전 BM과 성급한 과금 요소를 넣은 것은 덤이고요. 시장 파악조차 하지 않은 모양새였어요. 여담으로 주주분들의 극진한 관심을 받은 게임이기도 한 크로우즈. 의심의 여지 없이 자신있게 2022년 최악의 FPS입니다. 3명으로 구성된 3개의 팀이 3개의 라운드를 치른다. 컨셉은 신선한 tactical FPS였어요. 그렇다면 3파전 양상이 형성돼 임시 동맹을 맺거나 다른 팀을 싸움 붙여 EJ 한다든지의 tactical FPS다운 전략적인 플레이를 기대했으나 실상은 점령전 기반의 맵은 크기만 해서 세 팀이 투닥거리는 게 전부였습니다. 게다가 완성도는 어찌나 떨어지던지 엄청나게 열화된 레인보우 식스 시즈를 하는 느낌이었어요. 무엇보다 총 쏘는 맛과 효과들이 심각하게 부실했고 tactical FPS라면서 그러한 애니메이션과 플레이를 기대할 수 없는, 누구도 거들떠보지 않을 게임성이었습니다. 플레이어가 어떤 재미를 느끼길 바라고 만든 건지 모르겠어요. 이를 반증하듯 당시 동접자가 20명 안팎이었는데 다시 찾아보니 지금은 네, 처참한 기본기로 인해 최악으로 선정했습니다.
스스로 레프트 4 데드의 후속작이라며 광고했는데 실상은 전혀 다른 게임성에다 여러 불합리한 문제를 갖고 있습니다. 게다가 가격은 68,800원, 선 넘은 가격을 책정하고 나왔어요. 물론 캐릭터마다 다른 고유 패시브, 새로 추가된 카드 시스템, 게임의 난이도를 올리는 오염 카드 등의 새로운 요소로 단순히 좀비를 쓸어버리는 맛은 괜찮지만 난이도별 격차가 상당해 즐거운 co-op 좀비 게임이 점차 GTF와 같은 하드한 협동 co-op이 되어버린다는 점, 플레이어가 대처할 여지를 주지 않는 좀비들의 CC기, 약점이 잘 드러나지 않아 잡기가 어려운 특수 좀비, 지나온 구역에서 등장하는 좀비로 등이 계속 긁혀 사주 경계를 강요함과 더불어 회복되지 않는 체력인 트라우마로 게임이 길어질수록 불리해진다든지, disadvantage인 오염 카드가 처음부터 쏟아져 나와 극악의 난이도가 펼쳐진다든지의 불합리한 플레이 경험을 선사해 레프트 4 데드의 수명 연장의 꿈이 이뤄졌습니다. 이외로 파츠를 바꿔 낄 수 없다는 것, 탄약 종류로 인해 팀원과 총기 종류가 겹치면 안 된다는 것, 밋밋한 특감, 짜증나는 troller 매칭 문제, 창작마당 미지원 등등 아쉬움이 너무나 컸어요. 끝으로 현재 스팀 평가는 꽤 좋더라고요. 아마 세일 때문으로 보입니다. 왜냐면 최근 백4블러드의 업데이트 중단 소식이 들려왔거든요. 네, 사실상 버린 거죠. 불합리한 플레이 경험으로 인해 최악으로 선정했습니다. 게임의 지향점은 에이펙스 레전드와 같은 스킬 활용 전투, 전반적인 시스템과 맵은 배틀그라운드, 차별화를 위해 넣은 요소인 제작 시스템은 이터널 리턴, 이외 세부적인 요소는 워존 등에서 채용했지만 조화가 안 됐어요. 맛없는 짬뽕입니다. 최근 대격변 패치로 쓰레기 같은 BM이 개선되고 게임의 속도감을 저해하는 요소들인 제작, 레벨 시스템, 복잡한 스킬 등이 개선 및 삭제됐으며 캐릭터의 전반적인 이동과 모션 속도의 증가로 불필요한 파밍에 쏘는 시간이 단축돼 이제야 지향점에 다가가긴 했으나 클래스 및 총기, 스킬 등의 밸런스 문제와 스킬을 뿌리칠 방법이 없어 전투가 강요돼 플레이 양상이 비슷하다는 점, 등급제로 인한 유불리, 그로 인한 짧은 TTK 등 어느 하나 조화를 이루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냥 배틀그라운드의 에이펙스 레전드 얹은 느낌이에요. 기존 배틀로얄 성공작의 장단점을 분석하긴커녕 이것저것 다 섞어놓은 것에만 그쳐버려 누구에게도 매력적인 선택지가 되지 못했습니다. 이를 반증하듯 동접자도 많이 떨어졌고요. 슈퍼피플, 안일하게 만들어진 게임이기에 최악으로 선정했습니다. 용의자가 어디서 튀어나올지 모르는 상황에서 적이 공격을 해오는 것인지 항복을 하는 것인지 분간해가며 인질을 구출해내는 쫄깃한 긴장감이 매력입니다. 현재는 업데이트로 용의자들이 항복하는 척 쏜다든지 문을 열고 튀어나온다든지 움직임이 다양해졌고 실각 등의 좁고 섬뜩한 공간들이 추가되면서 한층 더 긴장감이 올라갔습니다. 묵직하고 쫄깃한 플레이가 곧 재미인 게임이에요. 그러나 아직 가야 할 길이 멀긴 합니다. 사실상 맵들이 1회차 플레이의 성격을 띠고 있어서 다회차의 재미를 살리지 못하고 있거든요.
가령 증거인멸을 시도하는 행동 등 예상치 못한 행동들이 더 많아져야 할 필요성이 다분하고, 무엇보다 게임 내내 투항을 요구하며 맵을 수색하고 전투하는 이 단편적인 플레이 양상이 이 게임의 발목을 잡을 것으로 보이기 때문이죠. 이외로 적 AI의 반응이 지나치게 빠르다는 점, 아군 AI는 등신들 뿐이라는 점도 아쉽고요. 여전히 추가가 안 된 전력 차단 기능도 마찬가지입니다. 추후 정식 출시가 될 때 다회차 매력이 없다면 그땐 더 이상 추천드리기 어려울 수도 있겠지만 지금 당장은 해볼 가치가 있기 때문에 최고에 선정해봤네요. 256인이 들어가는 대규모의 병과 및 분대 플레이를 내세워 배틀필드가 내려놓은 자리를 꿰찼어요. 뿐만 아니라 대부분의 오브젝트가 파괴되어 상대방을 다양하게 괴롭힐 수도 있고 진지 구축 등의 요소도 갖췄습니다. 또 조준 중 장전, 피킹, 탄약 확인, 나이트 비전 등의 택티컬한 모습과 다양한 총기 파츠의 존재로 요즘 게임다운 모습을 챙기기도 했어요. 다만 시각적으로 와닿는 게 없고 256인이 들어가는 만큼 소모성이 짙으며 전술적인 요소들이 다른 게임에서도 어렵지 않게 접할 수 있기 때문에 추후 전술적인 기능 및 추가 컨텐츠가 중요할 듯 합니다. 2042와 뱅가드의 실패를 기회로 살리지 못했는데 현재 동접자가 꽤 많은 만큼 유지만 잘 해나간다면 다시금 입소문 탈지 혹시 모르죠. 가볍게 찍먹해보기 좋아 최고에 선정했습니다. 다만 요즘 배틀필드 2042가 다시 좀 회복을 했다는 소식이 들려와서 어쩌면 이 게임 나중에 추천하기 어려울 수도 있겠네요. 자주 소개해드려 얘 넥슨한테 뭐 받았나 싶으실 테지만 전 2022년에 해본 FPS, TPS 중 베일드 엑스퍼트가 가장 만족스러웠습니다. 기존 흥행작의 시스템인 카운터스트라이크 글로벌 오펜시브 및 발로란트의 시스템을 채택하고 배틀로얄의 자기장과 폭파 장소의 변화, 총기 및 팀 레벨로 나뉘는 자금 운용, 요원의 패시브 및 특전 개념의 랩턴을 얹어 다양한 조합 전략을 시도할 수 있도록 해 자신만의 매력을 확보했기 때문이죠. 다만 이 게임도 갈 길이 아직 멉니다. 요즘 그래픽의 느낌은 또 아니라는 점, 추가될 여러 요소들의 밸런스를 맞춰가는 일, TPS 특유의 벽을 낀 시야 플레이 등을 더 완화할 만한 치밀한 맵 설계와 요원, 총기 밸런스 등 해나가야 할 숙제들이 많아요. 나아가 게임성은 좋은 편에 속한다 생각하는데 아직 동접자로 증명되거나 하진 못했기에 3월 파이널 베타 이후 진행될 얼리 액세스에서 확실한 인상과 성과를 거두는 게 핵심 과제로 보입니다. 그래야만 e스포츠로 발전할 수 있을 테니까요.
네, 오늘은 이렇게 2022년에 출시하고 리뷰한 게임들 중 최고, 최악을 선정해봤습니다. 어디까지나 2022년에 나오고 제가 리뷰한 게임에 한정한 거라 동의하지 않으실 수 있어요. 사실 저도 이 중에서 나은 걸 최고로 고른 것이지 진심으로 재밌게 한 건 베일드 엑스퍼트 밖에 없어요. 와, 이거 진짜 최고야, 꼭 해봐를 뽑으려면 시간대를 한정하지 않았을 겁니다. 제 취향 71,300% 반영해서 솔저 오브 포춘 온라인, 페이퍼맨 이런 거 뽑았을 거예요. 하지만 반면 최악으로 뽑은 게임은 진심입니다. 누구에게도 권하고 싶지 않아요. 여러분은 2022년 출시된 게임 중 최고와 최악은 무슨 게임이었나요? 다양한 게임 경험 댓글에 남겨주세요. 그렇다면 저는 다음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고맙습니다.